어, 깔치낚시 특급 미끼인 이 삼치 미끼를 한번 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렇게 삼치 한 마리 포를 떠놓은 상태고, 어, 포를 떴는데 이게 이제 삼치 살이 이렇게 두껍기 때문에 그냥 쓰면은 어, 후킹이 잘 안 돼요. 잘 그 입질을 하다 말고. 그래서 요 살을 좀 발, 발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살은 좀 이따 회로 먹고, 우선 이제 그, 그 살을 발라낸 상태가 되기 때문에 요걸 바로 이렇게 쓰는 것보다 요 절반 정도를 이렇게 나눠 가지고 쓰면은 미끼 양도 많아지고 모양도 아주 이쁘게 나와요. 이게 좀 큼지막하게 기본 요 정도 같으면은 아주 좋습니다. 이제 미끼가 좀 큼지막하게 써야지 갈치, 대갈치가 이렇게 무는, 무니까 미끼를 좀 이제 큼지막하게 쓰는 게 좋아요. 요것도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고, 반대편 요 뱃살 쪽도 마찬가지로. 근데 이제 요 뱃살 쪽하고 요 뱃살 쪽하고 등 쪽하고 이 색깔이 틀려요. 색깔이 틀린데 요걸 사용해 봐가지고 어느 게 잘 뭔가, 예, 확인해 가지고 그때그때 어, 주로 사용하는 어, 미끼를 어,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. 삼치 미끼는 이상. 깔치 한번 다시 뜰까요? 깔치를 요즘 핫한 게 여수지역 골드피싱에서는 지금 요 뱃살, 뱃살을 가지고 대갈치를 많이 잡고 있습니다. 뱃살하고 내장하고 같이 이렇게 포함을 해가지고 미끼를 쓰면은 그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요걸 물면은 깔치가, 대갈치가 물어요. 사지급 이상이 물더라고요. 이게 요걸 어, 꿀팁인데 오늘 공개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, 어, 이제 포를 한번 떠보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옵션, 살은 옵션이고, 중요한 게 요게 이제 뒤에 이제 지느러미를 살린 요쪽이 중요한데, 지느러미를 살려 가지고 포를 떠서 요 미끼를 사용을 하면은 아주 큰 깔치가 거의 뭅니다. 요거는 좀 별로 이제 그 큰 깔치가 잘 안 무는데, 지느러미 살린 쪽이 거의 뭐 뼈꼬시 쓴 거하고 비슷할 정도로 큰 갈치가 뭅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로 좀 큼지막하게 원형을 살려가지고 거의 뭐 갈치가, 갈치가 뭐 좀 작은 갈치처럼 어, 액션을 주면 이렇게 흔들흔들 해가지고 어, 그 정도로 될 수 있는 어, 크기로 이렇게 쓸으면 돼요. 아니면 요거는 이제 그냥 뭐 유인, 유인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살은 살도 이제 뭐 좀 큼지막하게 저는 그 미끼를 사용하는 편입니다. 예, 깔치낚시, 이, 요거 깔치 요즘 생미끼가 거의 뭐 큰 갈치가 무는데, 어, 갈치, 삼치, 아니면 뭐 줄삼치 이런 것도 올라와서 쓸면은 거의 뭐 큰, 큰 대갈치 골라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이상.
감사합니다.